안녕하세요, 설쟁디제이입니다. 이번 시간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요, revolve라는 명령어에 대한 도면 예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요, 자, 화면에 보이는 이 도면 예제를 풀어볼 텐데, 자, 위쪽 같은 경우는요, 하나의 링입니다. 둥근 링이죠. 자, 이런 형태도 가능하다는 거죠. 실제로 이런 형태도 revolve 명령어로 가능하죠. 하지만 이런 형태가 도넛인데, 자, 이런 도넛을 만드는 명령어도 따로 있긴 합니다. 모델링이라는 도구 막대에서요, 자, 보시면은 torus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도넛 형태로 모델링을 해주는 그런 명령어죠. 자, 이런 부분도 나중에 배울 텐데요. 하지만 자, 이번 시간은 revolve라는 명령어로도 당연히 모델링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필요한 부분이 중심선과 자, 회전체, 도넛의 지름을 가진 5파이에 대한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중심선에 대한 위치가 50파이이기 때문에 전체가, 그렇죠? 25mm죠. 이쪽은 25mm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위치만 알고 있다면은 회전체에 대한 부분을 빠르게 가능하겠죠. 그래서요, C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아무런 기준점 클릭 후에요, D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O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런 다음 자, 수직한 선을 하나 그립니다. 그리고요, 자, 이 선을요, 무브 명령으로 25mm만큼 이렇게 옮기는 거죠. 그리고 자, 이 부분이 25mm인 거죠. 그래서요, 이 객체를 이 중심축을 기준으로 회전을 시킨다면요, 자, 이런 모양에 대한 형태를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자, 이 부분은 정면도입니다. 정면도이기 때문에 자, 컨트롤 C, 그리고요, 남동 방향으로 view를 옮기고요, UCS 입력하고 엔터 클릭, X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엔터 클릭해서 정면도에 대한 도면을 붙여넣기 위한 자세로 바꾸고요. 자, 컨트롤 V. 자, 이 부분은 필요 없죠. 그런 다음 REV 입력하고 엔터 클릭, 객체를 선택하고 엔터 클릭, 중심선에 대한 회전하는 중심축의 기준을 두 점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회전을 하는 거죠. 엔터 클릭. 그리고 쉐이드 모드를 해보면요, 자, 이렇습니다. 필요 없는 중심선은 지우고요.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간단하게 그릴 수 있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자, 이렇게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회전하는 형태의 단면이 어떤 형태에 따라서 특이한 형상도 만들 수가 있겠죠. 복잡한 형상도 만들 수도 있겠죠. 복잡한 형상, 모델링을 하기 힘든 부분도 revolve라는 명령어를 이용해서요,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다음은요, 자, 술잔처럼 생겼죠. 자, 이 도면인데, 이 도면 같은 경우는 2D에 대한 형태를 그리는 방식도 제 영상이 있는데요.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시고 자, 그리는 방식을 한번 따라서 그려보셔도 되고요. 지금 이 시간에 이 그리는 방법도 한번 보시면서 한번 따라서 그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도면들이요, 전체가 지름이 돼 있죠. 44파이, 56파이, 60파이. 그리고요, 위쪽은 자, 이런 끝지점들이 70파이고요. 자, 이 외곽에 대한 부분이 80파이에 대한 위치에 있다는 거죠. 그리고요, 위쪽에 보면은 동그라미 친 부분에 A라는 부분이 있죠. 자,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치수를 넣더라도 출력을 하면요, 보기가 힘듭니다. 보기가 힘든 부분은 좀 디테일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스케일로요, 좀 키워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자, 이 부분을 보시면은 이 부분을 그리는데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도 보시면은 B라는 부분이 있죠. 자, 이 부분을 또 확대를 해서 자세하게 보여주는 부분이 자, 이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시고도 그리셔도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선은 자, 이 부분을 2D에 대한 부분을 그릴 텐데 회전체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부분도 수직한 그쵸? 중심선을 기준으로 왼쪽 또는 오른쪽을 만들면 되는 거죠. 그래서 중심선을 기준으로 회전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자, 우선은요, 자, 이 부분을 2D로 바꾸겠습니다. 2D 방향으로 바꾸고요. 높이가 전체가 170mm네요. 자, 높이가 좀 있습니다. 길게 하고요. 자, 이 선에서 왼쪽으로요, 44mm 위치에 이 지점에요, 꺾이면서 10도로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렇죠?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높이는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높이가 3mm고요. 그렇죠? 자, 그래서 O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44의 반은 20입니다. 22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선을 선택해서 왼쪽으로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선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려서, 자, 이 선을요, 우선은 offset 명령으로 3mm만큼 위로 옮길게요. 그리고요, 자, 여기서 이 끝지점에서요, 10도로 회전하면 되는 거죠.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기 때문에 양의 값수 같죠. R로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객체를 선택하고 엔터 클릭. 자, 이 지점, 끝지점을 클릭을 하고요. 왼쪽에 끝지점 클릭 후에 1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런 다음, 자, 이 부분이요, 어떻습니까? 반지름이 10인 부분인 거죠. 그렇죠? 반지름이 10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F 입력하고 엔터 클릭, R 입력하고 엔터 클릭, 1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클릭, 클릭함으로써 이렇게 반지름이 10인 홀을 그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런 다음요, 우선은 외곽, 제일 외곽인 60파이죠. 60파이. 그래서 60파이 지점으로 반은 30입니다. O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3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객체를 선택하고 왼쪽으로 클릭. 그리고 이렇게 선을 이어서 그리고요. 그리고 이 부분과 이 부분, 모서리 부분이 또 반지름이 10이죠. 그렇죠? 그래서 F 입력하고 엔터 클릭. 좀 전에 라운딩을 10mm 줬기 때문에 클릭, 클릭만 하셔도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선은 필요 없습니다.
그런 다음요. 자, 이 부분이 디테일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자, 56mm 위치에, 56mm 위치에요. 자, 이 센터를 기준으로 자, 위치와 그리고 이 높이가 실제로는 2mm입니다. 아, 이쪽은 좀 표현이 안 돼 있네요. 죄송합니다. 좀 도면이 미흡했네요. 죄송합니다. 자, 2mm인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센터를 기준으로 56mm 반인 지점에서 위쪽으로 2mm인 지점에 원이 반지름이 2인 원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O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56 슬래시 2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선을 선택해서 왼쪽으로 클릭을 하고요. 자, 종료합니다. 다시 엔터 클릭해서요. 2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선에서 위쪽으로 클릭. 그리고 이 두 선이 교차하는 지점에서요. 원 그리기 명령어로요. 반지름 2인 원을 그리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런 다음 자, 위쪽 부분은 필요가 없죠. 그리고요. 아래쪽에 대한 부분은요. 반지름이 1인 라운딩이 되어 있습니다. F 입력하고 엔터 클릭, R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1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클릭, 클릭해서 라운딩을 주고요. 우선. 그런 다음요. 이 선이 이제 반지름이 35mm인데 반지름이 35인 원이 이 선에서 이까지의 거리가 4인 선에서 접하면서 그리고 반지름이 2인 원과 접하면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이렇게 접하면서 원이 이렇게 이렇게 접하면서 그려지는 겁니다. 이렇게 선을 접하면서요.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을 그리기 위해서는 원 그리기 명령어의 옵션 중에서 TTR이라는 게 있습니다. 접선과 접선과 반지름을 이용해서 그리는 명령어죠. 그래서요. 우선 이 선을요. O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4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선을 선택해서 왼쪽으로 클릭을 하고요. 자, 이렇게 접하면서 원을 그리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 우선은 이 선들도 지울게요. 필요 없으니까요. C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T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렇게 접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12시와 9시 방향에 대한 위치를 치우쳐서 클릭을 하고요. 좀 위쪽에 높게끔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요, 반지름이요. 35죠. 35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면은 이렇게 접하면서 선을 그릴 수가 있다는 거죠. 원을 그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 없는 부분은요, 이렇게 지워버리는 거죠, 이제. 자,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래쪽은 다 정리가 됐습니다. 자, 그쵸? 그런 다음 제일 아래쪽에서요, 제일 위쪽까지의 거리가 170mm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선을요, 이 선을 또는 선을 하나 그려서요. 선을 하나 오른쪽 왼쪽으로 그릴게요. 자, 무브 명령어로요. 아무런 기준점 클릭 후에 위쪽으로 마우스를 옮기고 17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을 하는 거죠. 자, 이 위치까지 되는 겁니다.
그리고요, 자, 위쪽을 보면은 70파이 그리고 80파이에 대한 부분이 있죠. 자, 우선은요, 이 선을요 왼쪽으로 35mm, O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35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선을 선택해서 왼쪽으로 클릭을 하고요. 그러면은 호가 이렇게 시작하는데 어떤 호냐? 50파이의 지름을 가진 호가 이렇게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호의 4분점 지점이 80파이 수직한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40mm 지점에서 위치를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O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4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선을 선택하고요. 왼쪽으로 클릭을 하죠. 자, 그러면은 좀 헷갈리시나요? 자, 이렇게 우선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그리기 명령어로요, 아무렇게나 클릭 후에요, 반지름이 50이죠. 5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이 선을요, 자, 이 원을요, 9시 방향의 4분점을 이용해서 무브 명령어로요, 이렇게 아무렇게나 갖다 둡니다. 그런 다음, 자, 이 선과 이 원이 접하는 교차하는 이 지점을 위쪽까지 옮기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무브 명령어로 이렇게 옮기면은 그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이해가 되시나요? 그런 다음 이 선들은 필요 없는 게 아니네요. 자, 이 선까지만 좀 남겨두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자, 이 부분이 자, 1mm에 대한 두께를 가지고요. 자, 이런 형태로 반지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잠시 후에 이런 부분을 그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요. 자, 아래쪽으로 또 수직한 이 선과, 자, 이 선과요, 이 원이 접하면서 반지름이 50인 원이 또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원그리기 명령어에 이렇게 TTR이라는 옵션을 이용해서요, 반지름이 50인 원을 그리면 되는 거죠. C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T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클릭, 클릭하고요, 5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면은 이렇게 접하면서 그릴 수가 있다는 거죠. 자, 필요 없는 부분은 이제 정리를 합니다. 자, 이 부분도요, 정리를 해도 되겠죠. 자, 이 부분과 이 부분까지만 남겨두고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필요 없겠네요. 자, 이 부분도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가고 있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이 좀 전에 두께가 1mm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원과 이 원을요, 안쪽으로 오른쪽으로 1mm만큼 offset을 하는 거죠. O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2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선을 선택해서 오른쪽으로 클릭. 자, 이 선을 선택해서 오른쪽으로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런 다음 끝부분이 어떻습니까? 왼쪽 끝은요. 자, 이 끝은요, 반지름이 0.5. 자, 오른쪽은요. 자, 오른쪽에 이 부분은 반지름이 0.3이죠. F 입력하고 엔터 클릭, R 입력하고 엔터 클릭, 0.5 입력하고 엔터 클릭, 클릭, 클릭하고요. 다시 엔터 클릭해서 재실행합니다. 이번에 R 입력하고 엔터 클릭, 0.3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클릭하고요. 이 선에서, 자, 이 선에서요, 가상의 선이 있다면, 자, 이 선에서 왼쪽에 치우쳐서 클릭을 해야 되죠. 오른쪽을 클릭을 하면요, 다른 방향으로 이제 라운딩이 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클릭을 할 때는 가상의 선에 있다 생각하고요, 라운딩을 하려는 방향으로 이렇게 클릭을 해야 되는 거죠. F 입력하고 엔터 클릭, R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0.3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클릭, 클릭함으로써 이렇게 예제와 동일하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부분이 반지름이 15인 원인데, 자, 이 부분도 자, 이렇게 접하면서 원이 그려지는 겁니다. 하지만 오른쪽이 없죠. 그래서요, 오른쪽 부분이 없기 때문에 자, 이 선을요, 밀러라는 명령어를 이용해서요, MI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선을 선택하고 엔터 클릭, 수직하게 두 점을 클릭하고 엔터 클릭함으로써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런 다음 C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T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클릭, 클릭하고요. 반지름이 15죠. 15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면 이렇게 접하면서 두 선을, 두 원을, 두 호를 접하면서 이렇게 반지름이 15인 원이 그려지는 거죠. 자, 필요 없는 부분은 트림 명령으로 지우고요. 이렇게 자, 지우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반쪽은 필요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는 여기까지만 있으면 되죠. 이 선도 아래쪽도 이 선까지만 이제 정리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완성이 된 거죠. 자, 이 부분을요, 하나의 선으로 엮여줘야 됩니다. REG 입력하고 엔터 클릭, 객체 선택하고 엔터 클릭, 선택을 해보면요, 하나의 선으로 연결이 됐죠. 자, 그래서요, 자, 이 부분은 정면도입니다. 정면도죠. 컨트롤 C. 남동 방향으로 등각투영을 옮기고요. 자, UCS 입력하고 엔터 클릭, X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엔터 클릭, 컨트롤 V 붙여넣기 합니다. 자, 이 선들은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요, 자, 이 중심선을 좀 전에 그렸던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그렇죠? 회전을 시키면 되는 거죠. 회전체이기 때문에 REV 입력하고 엔터 클릭, 객체 선택하고 엔터 클릭, 아무런 기준점 두 지점을 클릭을 하고요, 엔터 클릭. 자, 그러면 이렇게 술잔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SHA 입력하고 엔터 클릭, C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어떻습니까? 좀 이해가 되셨나요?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 링과, 그렇죠? 도넛 모양의 링과 이런 술잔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좀 이해가 되셨나요? 이런 잔 모양에 대한 부분도 2D만 좀 가능하다면, 2D만 간단하게 빨리 그린다면 이렇게 쉽게 회전체에 대한 형태로요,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모델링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초반에 강의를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듯이 2D에 대한 부분이 먼저 이루어진 후에요, 3D를 배우시는 게 굉장히 편하겠죠. 2D를 배우지 않고 3D를 바로 배운다면 아마 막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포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3D를 하기 전에는요, 항상 반드시 2D에 대한 부분을 먼저 익힌 후에 3D로 넘어오시는 게 굉장히 편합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 revolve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회전체에 대한 부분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요, 이 도면 예제는요, 제 유튜브 채널의 동영상들의 댓글을 보시면 링크가 있죠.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요, 다른 자료들도 있지만은요, 오토캐드 3D에 대한 글이 있을 텐데 그 글을 클릭하시면요, 다른 도면 예제도 있지만은 이번 시간에 풀어본 도면 예제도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셔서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모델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